안녕하세요, 이재민입니다. 오늘은 피츠 카호를 또 한번 그려볼 건데요. 아, 나나나나. 저번에 스케치하다 말았었죠? 근데 이게 진짜 어떻게 그려야 되지? 정말 너무 어려운데. 겁나게 어려운데 잠깐만요. 어우. 이게 스케치가 많, 스케치인데 왜 이렇게 열심히 그리고 있지? 마들렌은 귀찮으니까 그냥 이 정도로 하고요. 이제 선 따야죠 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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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쁜 쿠키를 방해할 만한 각오는 된 거겠죠? 아니요, 어려워. 일단은 에스프레소를 그려봅시다. 선은 십이고요. 칠, 팔, 오케이. 음. 윙, 어떻게 그려야 돼? 여기 페인트 하나 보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되는군. 커피색이죠? 예, 커피색. 커피니까 커피색이지 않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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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말하는 거지? 음... 저는 열심히 선을 따주겠습니다. 부자연스러우면은 안 돼갖고, 부자연스러우면은 이상해가지고 열어주고요. <clears throat> 바쁜 쿠키를 방해할 만한 각오는 된 거겠죠? 도망쳐보시죠. 이, 얘, 이 말하는 애거든요. 얘 한번 어떻게든 그려볼게요. <laughs> 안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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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데.
겁나 많이 이상한데요? <sighs> 바쁜 쿠키를 방해할 만한 각오는 된 거겠죠? 빛의 가호! 짜란! 빛마법은 정말 쓸모없습니다. 잉, 너무 잉. 잉! 편안. 정말 에스프레소 같은 건가? 이상한데? 살살살. 네. 바쁜 쿠키를 방해할 만한 방, 방, 방. 바쁜 쿠키를 방해할 만한 각오는 된 거겠죠? 도망쳐 보시죠. 짜란. 이렇게 해주고, 음, 잠깐만, 너무 약해. 좀 너무 진해가지고 약하게. 이 정도면 되겠지? 이제 이걸 삐져, 삐져나온 부분을 그려주고. 그래도 뭔가 눈이 한층 더 초롱초롱해졌어요. 뭔 말인지 모르겠다고요? 저도 그래요. 커피 마법을 뭐라고 생각하는 거죠? <laughs> 음. 음, 너를 진짜 어떻게 그려야 하니? 음, 어떻게 그리라고? 심지어 옆모습을 어떻게 그려? 어떻게 그려? 데브시스터즈 직원도 아니고 어떻게 그리라고? 어려워요. 엥, 어려워. 진짜 겁나 조용해가지고 재미가 겁나 없네. 잠깐만요.
음... 잠깐만요. 브금을 찾고 있습니다. 저작권이 없는 음악 찾고 있어요. 음... 그냥 브금 없이 합시다. <laughs> 그게 더 편하겠네. 어우, 묻었어, 폰에. 진짜. 음. 음, 너무 작은데? 너무 작은데? 바쁜 쿠키를 방해할 만한 각오는 된 거겠죠? 그럼 이만. 딴따라란딴따라란. 그럼 이만. 짜란. 아니, 얘 머리 왜 이렇게 크냐고. 아니, 크냐고래. 왜 이렇게 어렵냐고. 어제부터 느꼈는데요. 얘 머리카락 그리기 너무 어려워요. 마들렌은 토핑을 그리기가 어렵고 에스프레소는 머리카락을 그리기가 어렵네. <gasps> 깜짝아. 어떻게 된 거지? 나 너무 그리기 어려운데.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딴 따라라라라라란단단 딴딴딴딴 딴딴딴 빰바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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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진심은 언제나 통하기 마련이에요. 진심은 통한다면서 내가 너에게 안아주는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로 네가 운이 없어요. 아, 참고로 니는 재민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재민이도 운이 너무 없어요. 그냥 재민이는 운이 없어서 날 못 뽑아요. 음, 너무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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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로 어떻게 그려야 하지? 딱, 아, 깜짝아. 음, 무태로 그려야 하나? 아, 깜짝아. 음, 얘는 무슨 피부도 커피색이니? 진짜. 그리기 너무 어려워지잖아. 바쁜 쿠키를 방해할 만한 각오는 된 거겠죠. 도망쳐보시죠. 바쁜 쿠키를 방해할 만한 각오는 된 거겠죠? 도망쳐보시죠. 어려워습니다. 얘 이거 어떻게 하면 되지? 어, 뭐야. 이어진 거 정말 많네.
바쁜 쿠키를 방해할 만한 각오는 된 거겠죠. <clears throat> 이러고서 이제 지우개로 싹 지워줘요. 여기를 싹 지워주고 여기도 지워줍시다. 아, 여기까지는 아니고. 아, 어? 어려워, 에스프레소. 그냥 마크 서비나 열까? 미로 서버. 됐어. 바쁜 쿠키를 방해할 만한 각오는 된 거겠죠? 아, 입이 좀 더 진하구나. 연한 게 아니라 진하게. 바쁜 쿠키를 방해할 만한 각오는 지금 벌써 수십 번째 하고 있어. 흠. 어, 바쁜 쿠키를 방해할 만한 각오는 된 거겠죠? <laughs> 아, 겁나 어려워. 아! 됐다. 알겠다. <clears throat> 일단 이거 페인트로 부어주고 지우개로 이거를 지워요. 딱! 이렇게 지워주고 연하게 해서, 아, 작게 해서 이렇게 그려주고, 아, 이렇게 지워주고 싹 지워줘요. 이거 뚫려 있었네. 가려주고요. 아, 지워주고요.
자, 이제 여기서 이거를 이제 살짝 어렵게 해요. 투명하게 해요. 투명하게. 딱 투명하네요. 이거를 이제 이 색으로 그려줘야 돼요. 힘 빼고 이렇게 이제 했으면 어, 망했군요. 둔둔둔둔. 아, 깜짝아. 알람이었군. 내일은 어린이날, 오늘은 오월 사일. 빠라빠빠빠. 에? 아니, 이거 이 색 아닌데? 됐어. 안경도 완성. 어, 어려워. 바쁜 쿠키를 방해할 만한 각오는 된 거겠죠? <laughs> 그냥 킹덤이나 할까요? 기분이 나쁜 표정에 에스프레소. 하... 정말 기분이 나빠 보인다. 음. 그냥 우리 귀여운 버섯먹엉이나 보시죠. 버섯먹엉! 아, 이거 아닌데. 여기 있다. 버섯먹엉! 이 귀여워. 바바바바바바바바 선마광 선마광. 아, 근데 요즘에 얘 안 그리고 얘 그려요. 잠시만요. 짜란! 어떨결에 갑자기 좀비고 시청해.